에, 여기 여기 붙겠는데 붙었지 붙었지? 자자자 이쪽 이쪽. 쿠님 노리죠? 평님 용무기 이 단 평님 이쪽 땡겼네. 개나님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오래가는 주고받고 있는 축탁님 개천무님 노리고. 어, 혈검이 페이크? 단검이네. 단, 단검 fake fake fake. 지금 페이크. 줄리엣님 페이크 페이크. 혈검 페이크. 흑혈님 당했고요. 당했고. 박가님 평님 노리지? 용무기 이 단 평님 걸렸어. 지금 봉인됐어 다. 아, 봉인이 많이 됐는데 있죠? 봉인 많이 됐어요. 할까님 학가님 지금 당했어 당했어. 부활 부활. 줄리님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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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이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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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래기님 피부에 도도래기님 노리고요. 마일스톰 도도래기님 마검 자리체지. 돌, 돌 사이로 막 빠져나가는데 휙휙. 이쪽 마검 자리체. 여기 여기 축탕님 킹카님 노리고 당했네 당했어. 점사 맞았어 점사 맞았어. 심해나라님 첫나라님 노리고 미인공수 유니크님이죠. 아, 여기, 여기도 지금 많이 봉인됐어. 이거 봐. 봉인됐고 열광님 카리님 당했고 당했어. 저 도둑개미님이 찔르고 당했네. 칼라님 아프게 들어갔어. 도도래기님 천공 피난님 노리고 혈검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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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저기 많이 좀 봉인됐고요. 왜 죽탕님 당했지. 도둑개미님한테 아프네 아프게. 신님 노리고 지금 봉인이야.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이쪽까지 밀었어. 기상혈이 이쪽까지 이쪽까지. 종마님 성소님 노리고 완전 점사인데 완전 점사야 지금 이거는. 성소님 스턴까지 걸렸고 자리채가 다가오죠. 다가와. 타겟 해제 타겟 해제. 줄리님 노리고 걸렸어 걸렸어. 봉인 걸렸지 봉인 걸렸지. 당했고 종만님 노리고요. 성소님 노리네. 뭐 걸린 상태라 노리고 말고 할, 할 것도 없어요. 자, 일단 이쪽이 좀 밀렸어. 좋은 인연을 도도래기님 쿠오님 노리고 언다잉, 언다잉 떴고. 마검 자이치. 까칠 하백님 노리지? 노리다가 한 대 맞았어. Destruction 날리고 까칠 하백님한테. 버텼어, 버텼어. 이쪽 형님 일어났죠. 부활됐고, 부활됐고. 검소한 친구 받고 있는 몸빵 훈련병님 로즈님 노리고. 도미아님 당했어요. 여기 싫어졌고. 구대 호골 칭호 받고 있죠. 로원님. 도도래기님 노리네. 피부에 도도래기님. 이거는 뭐 다리에 걸리기라도 한 것처럼 싫어졌어. 도도래기님. 기습 공격을 받은 것 같죠? 큐빅, 큐빅, 큐빅의 힘을 빌어서 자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도도래기님. 축, 축. 마일스트로. 연속 축 스킬 시죠. 구대호골 칭호받고 있죠. 로원님. 개천문님 노리고. 안쪽으로 빠지네. 안쪽으로, 안쪽으로. 도도깨비님이 노리죠. 등, 등, 등. 버텼어. 로원님, 깨비님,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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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Support fire. 이게 통하나? 통했나봐. 통했나봐. 베르님 당했고. 당했어, 당했어. 이쪽 당했어. 사포님 노리고. 피닉스 지카님. 에, 여기 당했네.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종마님 당했고요. 죽택님, 바람칼님 노리고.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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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저 하늘의 열광님, 심해나를 바람칼님 노리네. 키리님 노리고 있죠? 자, 이게 교전이 <laughs> 서로 밀고 밀리고 좀 하네. 모양이, 그치? 여기 죽택님, 도미아님 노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담당님 노리지? 개추모님 노리고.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부활, 부활, 부활 들어갔고요. 로원님 부활. 곰파스님 봉인 됐고, 됐고. 이쪽에 마검자리치 한번 노려보네. 여기 몸빵 훈련병님이죠. 검소한 칭호 받고 있는 몸빵 훈련병님.
네, 쉴드 부메랑 한번 던지고 밀었어. 마검자리채 몸빵 훈련병님 노리고 약간 주춤 뒤로 빠지고 쉴드 부메랑 멀리서 한번 날려보고 달려들어서 한번 두 방, 세 방, 네 방 치나? 어, 계속 쳐. 마검자리채 메테오 메테오 인장 인장 인장. 그냥 버텨? 그냥? 그냥 있네. 몸빵 훈련병님 마검자리채 여전히 노리고 있죠? 저 이거 나쁘지 않아. 이렇게 잡아만 둔다면, 그치? 까칠하병님 용무기 삼 단 마비스킬 터졌네. 몸빵 훈련병님 노리고요. 마비 마비 지금은 언다잉 마비 걸리겠지? 아직 아니고 아직 아니고 아직 아니고 아직 아니고 엠비다스님 당했고요. 세채님 당했고 배련님 배련님까지. 이쪽 이쪽 위가 무너졌어. 뭐야, 이 무너졌고. 개시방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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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담덕님 담덕님이 어디 계셔? 타겟이 없어 타겟이 없어 타겟이 없어. 평평평님 학가님 노리고 당했어. 점사 점사 점사. 다시 평평평평님 쿠님 노리고 쿠님 팍 콜 팍콜 팍콜 팍콜. 좌측에 카리님 당했고 부활 부활 부활. 혁 혁 혁. 형님 일어났죠? 저분은 뭐야? 정회장님 당했고. 아, 여기가 밀렸는데 이번에 부활 부활. 블루밍 블루밍님 노리고 있어. 언다잉 떴고. <laughs> 혼전인데? 마검 차리지. 이건 내가 당했어. 엠비다스님 노리고요. 마검 자리채 노리고. 평평평님 노리네. 용무기 이단 평님이죠? 마검 자리채 노리고. 사일. 자, 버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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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지. 버티고 버티고 베르님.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도도깨비님까지 같이. 어, 이거 봐, 분신까지는 했어요. 점사 점사 평님 노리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육, 육님 안 잡히고. 이게 지금 빨간님 같아. 그치? 빨간님이야. 용무기 삼 단 마비스킬 쓰는 게 지금. 도도항공님 노리고. 언다잉 떴지? 언다잉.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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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닭가님. 평님 노리고. 평님도 굉장히 지금 버텨주고 있어. 홀드 홀드. 마검자리채 노리고. 여기까지 다가왔어. 종만님. 파울. 쿠오님 노리고. 쿠오님 노리고 서로.
흑결, 흑결, 흑결. 이쪽, 이쪽, 이쪽. 스턴 잠시 걸렸고. 마검 자리, 마검 개처무님 노리고요. 치열해지는데 교전이. 다시 봉인됐고, 봉인됐고, 봉인됐고 있죠. 형님 당했죠. 죽택님 오래가는 증오 받고 있지? 상냥한 고음님 노리고 줄리님 당했어 있죠. 도도한양님, 엠비다스님 당했고. 아, 이번에 이쪽 품이 좀 이제 무너졌네. 기상에. 나 마을 와줬고. 다시 다시 이쪽 이쪽 여기 이쪽 당했네. 당했어. 돌변신 상태로 당했지. 정 회장님, 흑헬님 노리고. 파티 무적이야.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페이크, 페이크가 아니네. 당했어. 말티플레로 날리고요. 피닉스 지카님 노리는데 노리다가 당했어. 형님. Heal, heal, heal. 파티 무적, 파티 무적. 굉장히 치열해요 지금. 다시 남비님 노리죠. 죽기, 죽기. 형님 죽기? 아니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당했어 형님, 당했어. 이쪽 흑결님, 바카리스턴, 바카리스턴, 바카리스턴. 두님님 노리. 성소님이죠. 고문관 훈련병님 노리네. 아, 이쪽은 또 좀 두터워. 흑결님 당했고, 조니연혈이 당했어. 이쪽 고문관 훈련병님까지 당했고. 에, 여기 혈검놀이죠. Fake, fake, fake. 서포트 파이어 날리고. 아, 이쪽은 또 밀렸어. 기상혈 쪽. 여기 봉인됐고, 여기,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밀렸고, 저쪽 있죠? 기상혈 아직. 여기, 여기. 아, 용목이 삼 단 마비 스킬 터졌고요. 페이크, 페이크, 혈검 페이크, 페이크. 이쪽 종마님 노리네.
타겟이 뭐 이상해. 혈검 분신까지 냈고 카리 카리님 노리네. 저쪽 봉인 봉인 마검자리채는 보물상자 노리고 봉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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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소울분보 여기 여기 천공피나님 남비님 노리죠. 킹카님 저쪽 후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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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어. 내가 당했어. 내가 당했어. 힐 힐 힐. 자리채 보물상자 요거 요거 치네. 요거 쳐. 바람칼 저 이게 예, 이쪽 파콜 했지? 파콜 파콜 다시 다시 저쪽 나오죠. 기상은 피닉스 지카님 보물상자 요거 치네. 저 형님 도도항공님 노리고 이쪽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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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이쪽이 밀렸네. 파콜 보물상자. 자, 이 거의 뭐 좀, 예, 피 다 달았지? 자리채 보물상자. 요거 초기화 되겠죠, 이제. 자리채, 마검. 다 잡았어. 어, 보물상자. 초기화, 예, 초기화 됐어. 포자, 여기로 좀 한정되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이제 교전, 교전보다는 이거 뭐, 보물상자 치고 있으니까 상대가 공격하더라도, 그치? 여기 안에서. 이게 교전적인 측면에서는 뭐 재미가 없지. 상자 그 부시는 거니까. 응? 이게 차지하려고 하는 거고, 마검 혈검. 필드 교전도 이제 그 마검 혈검 들고 있는 쪽이 두 개 다 교전에서 유리하고, 카오 안 되고 뭐 비쌍방 캐릭들, 적대적인 캐릭터 정리할 수가 있는 거고, 마검 혈검으로 경험치 안 떨어지게 되지만 정리도 가능한 거지. 그지? 뭐 그렇긴 한데 아, 다시 오죠. 줄레님 당했고, 베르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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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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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쭉 반짝반짝 별님 오래가는 신호 받고 있지? 죽더니 까칠원인님 용목이 삼 단 마비스킬 터졌죠. 있죠? 형규님 어서 오시고요. 파랑칼님, 유니크님 노리고 미인공수죠? 이쪽은 카니님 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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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고 일로 쭉 가네. 까칠원인님 그쵸? 저쪽은 품이 조금 평, 용목이 다죠? 평평평 평. 학가님 노리고 베르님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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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가님 서포터 파이어 날렸지 날렸지 날렸지. 차례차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알려주고요. 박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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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빠지고 일로 빠지고 피스존 안으로 들어가셨어. 안으로 들어갔죠. 로원님 노래 구대호걸 칭호받고 있는 로원님 여기 여기 자 피스존 쪽으로 빠져있는데 한 파티 도당공님 노리고요. 이거 하필 바위 사이에 끼어서 당했어. 루형님 그치? 이것 봐. 저 부활은 들어갔어요. 그러나 지금 일어나서 또 바위에 끼어있으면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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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미인공수 유니크님 개시방님 노리고요. 카리님 당했네. 평평평 평님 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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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혈검. 혈검이 뭐야 이거? 돌변신 됐어. 혈검이. 평님 다시 일어났고요. 박가님 노리고. 박가님 이쪽 이건 뭐야? 죽게 죽게 바꿔. 아이고 교전하다가 이거 마검 주스러 간 것 같아. 그지? 이게 뭐야? 다시 여기 여기 다시 왔지 다시 왔지 다시 왔지. 이쪽에 유니크님 파티 보자. 베르님 노래. 아, 이 교전 자체가 조금 전보다는 재미가 없어. 성소님 destruction 날리.
요거 요거 셀베 돼 있네. 곰님 당했고요. 로원님, 흑혈님 노리고 점사 점사. 줄리님 당했고, 흑혈님 당했죠. 있죠. 당했어 당했어. 별님 당했고, 몸빵 훈련병님 해요. 싫어졌어. 까칠원이님 당했고, 박가님 당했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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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점사 점사 점사. 까칠원이님 당했고, 다시. 수습이 안 돼. 마검 박가님 노리죠? 아니 쟁이 그 라이브 서버가 더 재미난데 지금 이 마검 혈검 때문에 좀 재미가 덜해. 그래서 그런 거예요. 흑혈님 다시 일어났고, 다시 당했네. 다시 당했어. 계속 노렸나봐 누가. 흑혈님 일어나기. 새침님 노리고, 별님 죽기 실패야. 실패 실패 실패. 다시 당했고, 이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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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이쪽 파콜 이쪽 파콜. 든해술님 송손님 노리고요. 보혜님이 든해술님 노리네. 디스트럭션 보혜님 노리지? 크게 승질을 내면서 보혜님 노리는데 위에 마법 한방 맞았죠. 든해술님 타겟 해제 타겟 해제 타겟 해제 했는데 당했어. 든해술님. 전투님 이쪽 이쪽. 리은님 노리고요. 페이크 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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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장. 전투님 인장 인장. 아 이거는 페이크인데 페이크인데 빠져나오고 빠져나오고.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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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나봐. 아닌데 저기까지 빠졌어. 전투님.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죠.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기둥이 빨까님 용목이 삼 단 빨까님 수라헬수 칭호받고 있죠. 개시방님 노리고 이쪽 이쪽 저 후미 쪽에 빠져 있고요. 빨까님 파티. 죽탕님 오래가는 칭호받고 있는 죽탕님 전투님 노리네. 지금 당했어. 지금은 당했어. 이쪽 외곽 쪽이 좀 밀렸는데 전진 전진 조금씩 전진. 빨까님 이쪽 이쪽 여기 제 중앙까지 도미님 당했고, 몸빵 훈련망님 노리죠. 피스존 앞이고. 예, 당했어, 당했어. 별님 당했고 있죠. 여기 당했지. 파콜? 이건 뭐 그냥 이거 마검 혈검 주스러 가네 그냥. 보혜님 당했고요. 그지? 이 교전적인 의미가 뭐 많이 그 감소됐어. 그지? 마검 혈검 주스러 다니니까 교전하다 말고, 어? 교전 밀고 밀리는 것보다는, 그치, 보상 문제가 더 중요시 된다면은 뭐 사실, 그지? 교전적인 재미는 훨씬 줄어드는 건데, 이 뭐야? 다 갔어요. 가셨어? Destruction 날리죠. 마검 잘했지. 엠비다스님 노리고 봉인 됐어. 응. 점숙님? 글쎄 뭐 그걸 어느 쪽이 이긴다고 좀 하기가 지금은 아직은 뭐 결판이 안 났어. 마검 혈검 둘러싼 쟁탈이라고 봐야 돼 지금. 근래 교전은. 그래서 쟁판도 자체는 기상혈이 좀 전면전 유리하고요. 쟁판도. 공성전 경우는 약간 또 좋은 인연을 쪽이 유리한 교전, 우세한 교전 많이 했지. 보통 이제 같은데 공성전에서 사실 상대 그 밀 정도면 전면전도 미는 건데 좀 약간은 달라. 여기는 마검 자리 이거 지금 이게 좋은 인연을 쪽 같고, 혈, 혈검은 어느 쪽이지? 음, 원빵 훈련병님 검수한 친구 받고 있죠. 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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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터. 열광님 당했고요. 힐힐 고문가님 지원이네. 천공피나님 이쪽으로 다가가지. 여기 여기 별동스턴이야. 도도깨비님 한번 찔러볼라다가 말고 도도깨비님 노리고 나 마을 다시. 여기 이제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사이 마검 혈검이 보상 쟁탈전인데 당했어 보이님. 포진에 있죠? 도도래기님, 보이님, 음, 다시 한번 노려보네. 아, 주순 사람이 있나봐, 그지? 아군이 아니면은 이제 초기화 시키려는 거지. 보물상자 부셔가지고 아군임, 아군이면 뭐 안 치겠고, 보물상자는 혈검은 아군 쪽인가봐. 마검 보물상자 이거 노리는 거 보면, 그지? 빨까님, 피닉스 치카님 노리고 이쪽으로 다시 빨까님, 도도스타님 노리고. 이 타겟이 이게 사실 다 보물상자예요. 이거 뭐 그냥 치는 거야. 이거 봐, 그치? 그냥 치는 거고, 뭐 타겟, 교전 타겟이 아니야, 상대. 도당공님도 맞으면서 보물상자 노리는 거. 이게 뭐 교전적인 재미가 좀 없잖아. 그지? 이쪽에 동마님 당했고 부셔졌어. 그지? 부셔졌고 파란 칼님 노리네.
혈검 혈검 페이크? 학가님 노리고 에 당했어. 보혜님 확결 밑에 점사에 최종 소유자 누가 될지 이제 그건데 다 소멸. 응. 마검 혈검 그 이거 차지했다. 마지막 최종 뭐 그 얘기야 지금 기상혈 쪽. 그리고 이제 교전이 없는 거지, 그지?